안녕하세요. 미가스입니다. 네, 오늘도 굉장한 또 뉴스가 있었죠. 네, 미국의 그 젊은 보수의 영웅 네, 찰리 커크가 이제 총격당한 아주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과 한국 그 외에 우리 보수 시민들 오늘 많이들 힘들어 하신 것 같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아, 지금 현재 그 에프비아이에서 오늘 그 총격 사건의 용의자가 현재 구금되어 있다고 네, 알렸고요. 그 에프비아이에 협력해 주신 유타주 지역 및 주 당국에 감사드립니다라는 에스엔에스에 네, 글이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들어온 속보로는요. 자, 미국 전쟁부, 예, 국방부였죠. 네, 이름을 전쟁부라고 바뀐 이후에 그 전쟁부의 그 장병들이 그 찰리 커크에 대해서 추모식을 했고, 전쟁부 장관은 또 이렇게 얘기했죠. 이번 저격에는 외국의 인텔이 연루되었다. 이렇게 발표하면서 어, 어느 나라가 네, 거기에 개입이 돼 있든지 네, 전쟁 명분이 생긴다면 미국은 참지 않을 것이다 라고 네, 연설을 했습니다. 그 뜻은 어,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지금 그걸 분노하고 있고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뜻이죠. 네, 찰리 커크는 또 우리나라에 얼마 전에 네, 방한했죠. 그래서 우리에게 또 우리나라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아서 또 우리 교회 탄압, 또 압수수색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그걸 갖고 우리 한국 언론들은 우리 찰리 커크의 그 연설을 갖고 네, 극우다 이렇게 낙인을 찍어서 방송을 했습니다. 근데 그 방송을 이미 미국은 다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찰리 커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상황을 직접적으로 우리 트럼프에게 또 알린 분이시기도 하고요. 정말 우리나라 언론은 그냥 무조건 네, 자기하고 반대되는 그런 모든 세력을 극우라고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극우라는 뜻은 우리가 과연 폭력적이었나요? 오히려 폭력적인 거는 그들이었죠. 네, 그리고 자기네들은 극좌라는 명칭을 쓰지 않습니다. 그렇게도 폭력적이면서도 극좌라고 쓰지 않죠. 오히려 우리를 극우라고 하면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폭력과 살인은 누가 하죠? 폭력과 살인은 그들이 네, 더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은 중국, 베네수엘라, 브라질, 뭐 이쪽 좌파 세력에서는요, 얼마나 잔인합니까? 사람을 다루는 거면. 그리고 굉장히 폭력적이고 선동적이고 악랄하고 포악하고 네, 그런 그들이 정말 극좌죠. 네, 우리는 굉장히 너무 점잖죠. 굉장히 이성적이고 팩트를 중심으로 설득력 있게 바른 어떤 말을 하는, 네, 전혀 폭력적이지 않은데 자기네들의 폭력적인 거를 뒤집어 씌우는, 거기다가 이번 찰리 커크를 극우라고 선동했던 우리나라의 언론사, 거기에 대해서 아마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함부로 그렇게 씨부리다가 네, 미국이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책임을 져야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말을 똑바로 해야 됩니다. 누가 극우고 누가 극좌인지 네, 그 정도는 알고 떠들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찰리 커크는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두 살이고 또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다른 방송을 통해서 보셨듯이 어, 미국이 생각보다 그 젊은 그 대학생층, 네, 그쪽에 그 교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네, 좌파 성향이라고 하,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보다 더 심한 상태인데, 그래서 어, 우파 성향을 갖고 있는 부모 밑에서 자란 그 젊은이들도 학교만 가면은 점점 네, 좌파에 세뇌되는 그런 어떤 심각한 미래가 네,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때 이 찰리 커크가 전국의 대학을 다니면서 연설을 하고 토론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잘못된 사고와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주면서 젊은이들의 눈을 뜨게 하는 우리의 뭐 자유대학 뭐 이런 느낌이죠. 그가 그 트럼프에게도 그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어, 많은 젊은이들의 우상이기도 하고요. 어, 그분의 어떤 그 정신, 우파의 어떤 그 바른 정신, 그 영향력이 굉장한, 우리에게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우리의 그 큰 별을 잃은 셈입니다. 얼마나 좌파 쪽에서 그 사람에 대한 영향력이 두려웠으며, 네, 얼마나 제거를 하고 싶었으면 네, 이런 식으로 했는지 트럼프도 오늘 참담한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금니를 꽉 물지 않았을까. 네, 지금은 전쟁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트럼프도 싸우고 있는데 옆에서 가장 네, 친한 전우가 총을 맞고 피살당하는 그런 것을 봤을 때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그 분노는 네, 말로 표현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전우가 내 옆에서 쓰러진 것을 본 그 전쟁터의 그런 상황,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지금의 어떤 상황에서 또 거기다가 지금 배후에 외국이, 외국과 연루가 돼 있다라는 네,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그 외국이, 개입된 외국이 과연 어디일까요? 중국일까요? 아니면은 베네수엘라일까요? 브라질일까요? 아니면 우리나라일까요? 정말 네, 두려운 상황입니다. 음, 찰리 커크는 기독교 신자예요. 굉장히 기독교 정신과 바른 신앙심, 깊은 신앙심을 갖고 그 사명감을 갖고 네, 옳은 어떤 진리를 전했던 젊은 친구로서 미국의 젊은이들을 깨워서 정치의 열정을 갖게 하고 네, 바른 생각을 갖게 하는데 대단한 공헌을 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에 비슷한 사람을 굳이 찾는다면 뭐 전한길 선생님쯤 될까요? 네, 젊은이들을 깨우는 일에 굉장히 동참한 그런 어떤 우파의 그 영웅 같은 사람들이죠. 우리나라도 심각합니다. 네, 우리나라도 전교조 쪽 선생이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김어준 방송을 네, 틀어놓고 같이 듣게 하는 그런 일도 네, 있다고 합니다. 어, 미쳐 돌아가는 거죠. 그 젊은 친구들에게 네, 정말 잘못된 생각들을 세뇌시키면서 공산화시키는 네, 그런 일을 미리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전쟁입니다. 제가 봐도 너무 심각하고요. 이번 일로 네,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상황이 저희 나라하고 정말 연관이 깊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런 돌아가는 게 왠지 불안합니다. 네, 뭔가 터질 것 같은 굉장히 불안하면서도 정말 어, 패권 전쟁이다. 맞부딪히기 바로 전이다. 네, 그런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 계기가 미국의 심기를 크게 건드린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우리나라 그 언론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몰고 가고 네, 미국의 그 반미 감정을 계속 이렇게 끌어올린다면 네, 우리도 미국에게 적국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절대 극우가 아닙니다. 네, 극우로 몰아붙이는 저들이 극좌이죠. 왜 극좌란 말을 우리가 쓰지 못하나요? 네, 우리 쓸 수 있습니다. 그들은 네, 폭력적이고 네, 그리고 선동적이고 거짓말을 일삼고 그리고 지금 이 정부 가는 그 방향에 네, 언론이 힘을 합쳐서 전 국민을 속이려고 하는 지금의 우리가 깨어있는 우파 시민들 정신 바짝 차리고 네, 그들과 우리가 싸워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안팎으로 상당히 어, 살벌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어떻게 돌아갈지도 모를 정도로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도 계속해서 주의 깊게 정보를 들여다보고 있어요. 우리는 절대 공산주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대한민국입니다. 그거를 잊지 마시고 우리가 어느 편에 서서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말을 하며 네, 누구와 손 잡을지는 네, 확실하게 저희 국민들이 보여줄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계속 직시하면서 여러분께 정보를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